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사도행전 일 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칠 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칠 쪽에 있습니다. 네, 이제 오늘부터 네, 우리 큐티 본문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오늘 함께 읽을 텐데요. 우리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이제 사도행전 오늘부터 함께 우리 또 묵상하며 하나님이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시고 복음을 어떻게 확장해 가시는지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일 장에 보면 일 절에 보면 데오빌로여라고 하면서 내가 먼저 쓴 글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내가 먼저 쓴 글은 어, 이제 누가가 데오빌로라는 어, 진짜 이름인지 가짜 이름인지 모르겠지만 누군가에게 쓴 어, 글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누가복음이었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고 어떻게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어떻게 죽으시고 승천하셨는지 부활하셨는지까지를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는 그 예수님께서 어, 교회를 세우셔서 어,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시는가를 이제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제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 그래서 사도들이 행, 예, 사도들의 행동, 뭐 사도, 사도들의 복음을 전하는 뭐 행위에 대한 초, 이제 제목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상은 어, 마찬가지로 사도행전도 어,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어, 사도들을 통해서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하신 일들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핵심 키워드 단어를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성령이고요. 두 번째는 어, 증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 아마도 많이 암송을 했었던 일 장 팔 절이 사도행전 전체를 아우르는 어, 핵심 구절이 될, 될 텐데요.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까지 어, 삼 절에 보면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당신의 부활한 모습을 보이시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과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는, 드러내는 자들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그게 우리의 복음이고 그 복음을 전하고 드러내는 일이 한 개인의 제자로서의 부르심이자 또 교회로서의 부르심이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죠. 어, 그런데도 여전히 제자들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육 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어, 그들이 제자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십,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어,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여전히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와 복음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우시길 원하시는데 여전히 우리의 관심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또는 이 땅에서 별 문제 없이 사는 것, 또 이 땅에서 편안하고 안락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여전한 관심일 때가 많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곳이 어딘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이 욕심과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씀을 통해서 그 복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수도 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였다는 사실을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관심도 이 땅에서 좀 더 편안하게 살고, 이 땅에서 좀 더 안락하게 살고, 이 땅에서 좀 더 누리면서 물질적으로 또는 상황적으로 좀 더 넉넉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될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 그 승천하시기까지 짧은 사십 일 동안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기에 바쁘셨다면 우리의 삶도 사십 일처럼 짧은 우리의 이 인생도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목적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이미 이 땅에서 살지만 이 땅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게 하신 이유는 어, 그저 이 땅에서 안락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드러내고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를 이 땅에서 오늘 하루도 시작하게 하신 이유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가는 목적과 동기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 삶의 방향과 그리고 삶의 태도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로 인한 여러 가지 고난과 핍박들은 어, 베드로전서의 말로 의하면, 말씀에 의하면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는 어, 확연히 어, 불신자와 달라야 합니다. 어, 제자 이 그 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제자들이 이제 성령을 받기까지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남아서 기도하라 말씀하셨고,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어, 열흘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러 기도하게 되죠. 어, 우리가 교회를 어, 두 가지로 늘 정의를 합니다. 첫 번째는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헬라어로 정의를 해요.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는 에크라고 하는 뭐뭐로부터라는 전치사거든요. 거기에 칼레오라고 하는 단어가 붙습니다. 칼레오는 부르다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서부터 부르다라는 게 교회의 정의예요. 어디에서부터 불렀냐면 세상의 저주와 심판 가운데 놓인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여서 부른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세상으로부터 구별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세상에서 심판받고 저주받아 마땅한 우리들을 세상으로부터, 저주로부터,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 불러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죠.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로, 아니라 그리고 이것이 끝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후에 다시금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십니다. 오늘 팔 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모든 우리의 정서적이고 물리적인 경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보냄받은 그곳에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또한 교회를 뭐라고 부르냐면 아포스텔로라고 부릅니다.
보내, 보냄 받은 사람들이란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부름 받은 사람들일 뿐만 아니라 다시금 어, 보냄 받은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여서 당신의 백성 삼아 주셨, 주셨고, 이것으로 그냥 우리가 아 기쁘다 하고 우리끼리 축제를 열고 우리끼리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이제는 다시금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셔서 거기에서 우리로 하여금 어떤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냐면 증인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 부름 받은 사실과 보냄 받은 사실들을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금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을 예배하고 세상에서 보여주는 걸 섬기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주일날 우리로 하여금 예배자로 부르시는 그 부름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경험해야 되고 확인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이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평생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한 이후에 증인된 삶을 살도록 다시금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삶에 파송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선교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선교라는 이 사명은 일부 선교사님들에게만 주어진 사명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성령을 받아 그래서 이제는 증인된 삶을 요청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삶의 태도가 선교적인 삶이죠. 늘 우리의 현장은 선교의 현장이고요. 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바탕은 늘 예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되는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또 어떤 다양한 형태로든 우리는 선교사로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였을 때도 교회이지만 흩어졌을 때도 교회적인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모이는 교회이기도 하지만 흩어지는 교회로서 우리 성도님들이 지난 소풍교회 때도 잘 알고 계실 테, 테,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는 흩어져서 보냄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각 교회로서 교회적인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 가운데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까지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유대 지역까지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마리아 지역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땅끝일 수도 있, 있지만 우리는 어디든지 우리가 보냄받은 곳에서 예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뼛속부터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고요. 세상 사람들이 돈을 위해서, 자신의 성공과 명예와 커리어를 위해서, 심지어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이 입신양명을 위해서 살아갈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출발부터가 다른 자들인 것이죠. 그것을 주일날 모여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다시 한번 각인하고 각성하는 것이고, 그 정체성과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다시금 월요일부터 우리의 일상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우리는 선교 현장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현장은 복음을 드러내는 현장입니다. 우리의 직업의 일터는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야 되는 곳이고, 우리의 가정은 어떤 곳보다 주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야 하는 곳이 되는 것이죠. 어, 그 얼마 전에 돌아가신 팀 켈러 목사님이라는 분이 일과 영성이라는 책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일이, 일의 목적이 무엇이냐, 우리의 직업의 목적이 무엇이냐 라는 것들을 이제 여러 파트로 이야기를 했는데, 가장 중요한 사명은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구현되고 드러나는지를 일터에서 가장 잘 명확하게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안에서 저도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고 누구보다 말씀을 전하는 위치이지만, 여기를 내려가서 다시금 저의 선교적인 현장인 일상에 나아갈 때는 저의 가정과 또 제가 머무는 곳이 가장 명확하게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고 주님의, 주님의 성품을 드러낼 수 있는 곳이 되는 것이죠. 그곳이 어떤 곳이 됐든지 우리는 이 땅에서 넉넉하고 안락하게 살아가는 것이 결과로 주어질 수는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목적이 된다면 결코 이 땅에서 그리 넉넉하고 그리 안락한 삶은 사실상 주어지기가 힘들어요. 제자들의 삶만 보더라도, 사도행전의 교회의 모습만 보더라도 이들이 어떻게 안락하고 편안한 생활을 했는지가 드러나기보다는 얼마나 자처한 고난과 고된 생활을 복음을 위해서 살아갔는지가 너무나 명확하고 적나라하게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편안한 삶을 추구하는 삶이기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복음을 드러내는, 그리고 우리의 삶, 삶의 현장 가운데서 보냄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자들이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억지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성, 오늘 구, 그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누차 얘기했듯이 성령이 임해야만, 또 성령이 충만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성령은 예수님께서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이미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긴 했지만 성령을 다시 보내주심으로 이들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이 어 이제 이 완전한 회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 나라의 일에 전심전력했었지만 이후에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들에게 믿을 때 성령을 부어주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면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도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그 성령께서 날마다 예수님께, 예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관심사인 하나님 나라의 관심을 우리 안에서 불러일으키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우리는 세상에 대한 관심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관심이 훨씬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성령의 충만한 일은 막 기적 같은 일들을 일어나게 하는 사람들이 성령을 충만하게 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상의 일에 관심을 점점 더 무관심해지고 어, 세상 일에 무관심해진다는 것은 내 예, 편안하고 안락하고 이 땅에서의 어떻게 하면 내가 어, 넉넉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관심은 무뎌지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 나라의 일에 훨씬 더 큰 관심을 가지며 살아가게 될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케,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 한, 내 한, 내 한 사람 편안하게 사는 것에 우리가 목숨 걸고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복음을 드러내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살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게 오늘 하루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가야 될 우리의 기도 제목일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하면 우리 안에서 드러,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그 주님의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목격하며 증인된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성령을, 성령을 부어, 성령이 임하면 어, 땅끝까지 증인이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까지 짧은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관, 이 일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 바쁘셨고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서 내 한, 내 한, 내 한 사람, 내 한 몸 잘 챙겨 먹고 편안하게 사는 것에 우리의 모든 관심이 주어져 있지만 하나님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케 채우셔서 이제는 우리의 한, 우리, 우리 한 몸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목적과 동기와 방향이 전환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가정과 일터와 학교와 모든 삶의 현장들이 주님을 드러내는 선교 현장 되게 하시고 우리가 이 선교에 부름받은 자로서 보냄받은 자로서 증인된, 살, 증인된 삶을 넉넉하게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채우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